지난 주짓수 씬에 오르기도 했고요. Brown belt에서 아직 패가 없습니다. 오늘 몬스터짐에 다시 brown belt로 시합에 복귀했습니다. 경기 지켜보시겠습니다.
네, 김경서 선수는 이제 최근 전적들만 봐도 경기 내용들만 봐도 물이 올라있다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네.
가드나 top 골고루 이제 테크닉에 본인의 스타일이, 본인의 색이 점점 나오고 있고 확실한 선수고요. 박익순 선수는 이제 MMA 전적이 있는 MMA 선수인데 주짓수에서도 close guard, 이제 armbar 캐치가 굉장히 날카롭고 뛰어난 선수입니다.
네. 자, arm drag를 시도를 하려고 하죠. 아, 도복이 살짝 큰 느낌이라서 조금 힘들 것 같은데요.
네, 지금 arm drag를 소매가 너무 타이트하게 잡혀가지고 arm drag 당할 이제 위험에 노출됐었는데 잘 돌려 나왔고요. 무릎 세우면서 close guard break 시도합니다. 박익순 선수. 김경서 선수 델라이바에서 그립 깊게 잡습니다. 지금 박익순 선수의 몸이 살짝 각도가 위험하거든요. 그렇죠? 정면을 바라봐야 델라이바를 무력화시킬 수 있고요.
네. 자, 라펠을 뽑고 있는.
자, 또 이제 정면으로 돌리고자 할 때 상대를 위로 띄우면서 들고 일어나는 게 김경서 선수의 또 주특기 중 하나거든요.
네.
근데 아직 바지 그립이나 라펠을 제대로 잡지 못했기 때문에 연결까지는 되지 않았고요. 지금 이 상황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이거든요. 박익순 선수가 중심이 띄워지면 이제 날아갈 수밖에 없어요.
네. 자, 여기가 김경서 선수의 영역인데요.
Single leg X-guard.
Single leg X-guard.
지금 라펠을 잡은 것처럼 보이는데요. 박익순 선수의 다리 뒤쪽으로.
네. 네. 네, 잡혀있죠, 라펠.
네, 저렇게 되면은 박익순 선수를 옆으로 던져놓고 그쵸, 일어나겠죠, 들고. 하지만 체급 쪽에서는 박익순 선수가 김경서 선수보다 조금 더 우위에 있기 때문에 체급적인 우위를 잘 살려야 될 텐데요.
Sweep에 성공을 하고요.
네, 지금 그립이 없는 상태가 굉장히 위험합니다. 여기서 김경서 선수 패스 굉장히 강하거든요. 박익순 선수 그립 없으면 순식간에 패스 당해요.
자, 그립이 없는 상황에서 recovery를 시도합니다.
네, recovery 시도하고 있지만 그쵸.
올라오는 위협적인 다리를 한번 치워줬고요.
네, 이런 recovery 상황에서 체급적인 우위가 이제 보이거든요.
네.
김경서 선수도 절대 이제 낮은 체급도 아니고 뭐 파워가 없는 선수도 아닌데 이렇게 쉽게 밀려나는 거 보면은 확실히 박익순 선수가 체급적인 우위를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Double guard에서 다시 어드를 획득하면서 top으로 가고 있는 김경서 선수.
네, 스코어는 포인트 2대0, 어드밴티지 1대0으로 김경서 선수가 리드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박익순 선수의 손이 굉장히 좀 여유롭거든요. 좀 나이브한 경기 운영을 하고 있는데 지금 더 좋은 그립을 찾기 위해서 많이 움직여야 되고요.
네. Sweep에 성공하나요?
다시 한번 X가드.
Sweep에 성공했지만 김경서 선수가 아직은 어드밴티지 한 개로 패스 시도로, 더블 가드에서 일어나서 받은 어드밴티지 한 개로 아직 앞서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이제 박익순 선수가 상대가 X가드, single X가드 밑으로 파고 들어오는 가드 테크닉을 구사하려고 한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엉덩이를 낮추면서 공간을 좀 내어주지 않고 있고요. 다만 이번에는 김경서 선수가 소매를 잡음으로써 스파이더 가드 이런 것들을 통해 상대를 위로 띄우고 아래쪽으로 파고 들어갈 수도 있겠습니다.
남은 시간 4분. 지금 하체를 살짝 노려보고 있는 것 같고요.
지금 그립은 김경서 선수가 훨씬 좋게 셋업을 하고 있거든요.
네.
박익순 선수 입장에서는 빨리 이제 털고 나와서 본인이 이제 원하는 패스 셋업을 하고 싶을 텐데 일어나면은 자꾸 밑에 공간이 열리니까 김경서 선수가 파고 들어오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점점 안 좋은 상황으로 몰려가고 있습니다. 테크닉적으로 이제 상대를 띄우려는 김경서 선수의 움직임들을 박익순 선수는 체급적인 우위를 통해서 막아내고 있고요. 타이머를 보면서 경기 시간을 체크하고 있는 박익순 선수입니다. 헤드쿼터 포지션에서 이제 김경서 선수는 바지를 잡고 있기 때문에 오른발을 상대 다리 사이로 넣으면 또 들고 일어날 수 있거든요.
자, sweep에 성공을 하면서 top으로 올라가는 김경서 선수 2점 획득했고요.
네, 지금
자, 지금 그립을 박익순 선수가 아직 잡지 못하고 있는데,
빨리 잡아야 될 텐데요. 김경서 선수의 다른 시합 경기 내용들을 보면은 특히 상대방이 그립이 없을 때 패스 결정 짓는 게 굉장히 좋거든요.
그렇죠. 한 번에 확 치고 들어오는 느낌이 굉장히 좋거든요.
네, 말씀드렸던 것처럼 박익순 선수는 closed guard에서 테크닉들을 굉장히 이제 잘 구사를 하기 때문에 본인의 영역으로 끌고 들어가야 되는데 그립이 없는 상태에서 김경서 선수에게 계속해서 쫓기고 있습니다.
네. 다시 3점을 획득한 김경서 선수. 점수는 7대2.
남은 경기 시간은 2분. 지금 김경서 선수가 많이 유리한 상황에서 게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사이드에서 lapel 풀어 옮겨잡고 있는 김경서 선수.
리커버리에 성공했지만 아직도 그립이
다리 넣으면서 리커버리. 네. 저희가 계속 그립을 말씀드리는 이유 자체가 모든 이제 테크닉이 시작이 그립부터거든요.
네,
그립이 없으면은 뭘 할 수가 없어요.
세팅이 이제 안 되니까요.
네. 특히 지금 박익순 선수 오른손이 계속해서 놀고 있고 그립을 못 잡고 있는데, 네, 그립이 없는 쪽으로 움직이면은 굉장히 효과적이거든요.
네, 지금처럼 또
김경서 선수의 패스 방향은 또 박익순 선수의 그립이 없는 쪽으로 움직이고 있고요. Half guard top 포지션에서 압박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크로스 페이스도 굉장히 깊게 잡혔고요.
남은 시간 1분 20초.
이제는 포인트를 따라잡기가 좀 어려운 시점이 됐습니다.
네.
박익순 선수는 본인의 이제 장기 영역으로 끌고 들어가서 submission을 좀 노려봐야 될 것 같고요.
자, 자세 틀어주면서
네, 노희수 선수도 지난 뭐 시합에 참가했던 노희수 선수도 채팅을 같이 하고 있는데요.
네.
시흥에서 제일 멋있다라고 하는데 뭐 검증되지 않은 이야기니까 <laughs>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top 포지션에서 박익순 선수 그립이 계속해서 아쉽습니다. 왼손이 이번에는 놀고 있고요. 이게 박익순 선수가 그립을 안 잡는다기보다는 김경서 선수가 안 내어주는 것도 있거든요.
안 주는 느낌이 더 강한 것 같죠?
그렇죠?
예. 아, 가드 패스.
네, 그립 잡으면 난 패스할게 이런 식으로 네,
아, 그러나 역시 힘이 좋은지 바로 예,
계속해서 일방적인 경기 운영을 하고 있어요. leg drag에서 약간은 무리한 armbar 시도였습니다.
armbar 시도를 했지만 네. 남은 시간 10초.
무릎 찔러 넣으면서 순간적인 knee slide.
네. 멈추지 않는 모습이 더 인상적이네요. 점수를 이기고 있음에도 계속되는 공세로 몰아붙여서 주짓수팜 김경서 선수가 승리를 가져갑니다.
네, 이번 경기는 주짓수팜 김경서 선수 승리입니다.
네, 멋진 경기 보여준.